덕분입니다. 여러분, 지구에 와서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꼭 이루고 싶은 마음 있죠? 그럴 때 어떻게 이루어야 되는가? 그 방법만 알면 언제나 성취할 수 있습니다. 이 세상은 본인의 노력과 주위의 도움 덕분에 살아가는 거 아십니까? 그러면 주위가 잘 도와줄 수 있는 본인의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. 그때 여러분들이 덕분스쿨이 인연이 된 분들은 하늘, 땅, 모든 인연들이 도와준 덕분에 살아가는구나 걸 알게 됨으로써, 와, 전체의 도움으로 내가 사니 나도 전체를 위해서 고마운 마음으로 보답하는 행위를 해야 되겠다고 최종 목적지를 전체, 즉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이 되도록 하는데 크게 한몫해야 되겠다 마음을 딱 먹는, 이게 내가 가야 될 목적지를 정하시고, 여러분이 그러려면 나도 지금 하고 있는 그 주변 정리가 돼야 되니 이 정리가 잘 되게 해주셔서 기쁩니다 하고 기도를 하시면 그 과정이 저절로 해결됩니다. 뭐 내가 최종 목적지가 다 함께 잘 사는 세상, 일체 중생이 영원히 행복하도록 하는 데다 딱 목적을 두고 여러분 마음을 먹고 해보세요. 그럼 그 과정에서 전체가 도와줘서 자신이 주변 정리가, 예를 들면 매매해야 될 거라든지 여러분 정리해야 될 거 많잖아요. 그런 게 정리가 잘 돼서 덕분스쿨 인연된 덕분에 공부하면서 마지막 인생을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크게 한몫하는데 자기 인생을 다 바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지구는 인과로 돌아가므로 기도 성취를 할 때 꼭 목적지가 전체를 향해 있어야 된다. 왜? 삶 자체가 전체에 도와준 덕분에 살아가기 때문입니다. 전체가 도와주지 않으면 절대로 여러분 개체의 삶으로 일어난 일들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도하지만 개체의 소원을 이루고자 함으로써 쉽게 해결이 안 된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이 기회에 한번 돌아보세요. 도움은 전체의 도움을 받는데 자기만 잘 되겠다. 그럼 전체가 그래 니 해봐라고 안 도와준다 이 말이에요. 그런데 아 그렇구나 하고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크게 나도 한번 하겠다. 그러니 제 주변 정리 잘 되게 해줘서 고맙습니다. 이렇게 해보세요. 한번 멋지게 해낼 수 있습니다. 지금같이 사실은 매매가 어렵다는 분도 매매를 이뤄낼 수 있거든요. 내 마음이 전체를 향해서 가 있을 때 전체의 도움 덕분에 말입니다. 아시겠죠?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